안녕하세요. 리퍼노트북 전문점 하프북입니다. 이번에 들고 다니면서 쓰기 좋은 대화면 삼성 NT501R5L 제품이 30대가 입고가 되었는데요. 출고가 120만원 상당의 제품이고 기존의 128기가에서 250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하고 29만원에 하프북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외관 상태를 보시면 그렇게 요즘 나오는 완전한 슬림 모델은 아니지만 CD롬이 제거된 모델이기 때문에 휴대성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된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15.6인치의 제품으로 사무실 업무용으로 매우 인기가 많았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충전, 그 다음에 랜포트, RGB, HDMI, USB, AUX가 있고요. 오른쪽에 SD카드, 그 다음에 USB 2개, 그 다음에 락 거는 그런 슬롯이 있습니다. 외관적으로 봤을 때 전체적으로 깨끗한 모습이고요. 약간의 생활기스는 당연히 존재를 하겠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판은 원래 기스가 많은 제품으로서 저희가 이렇게 시트지 작업으로 깨끗하게 이제 작업을 하는데 전혀 작업한 티가 나진 않고요. 나중에 사용하실 때 좀 기스가 많아지면 떼고 이렇게 사용하셔도 무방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열어서 부팅 속도나 내부 스펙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전기 연결해 주시고요. 자, 부팅도 빨리 되는 편이고요. 해상도는 15.6인치의 FHD가 들어가 있고요. 굉장히 이제 깔끔한 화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스펙을 보시면 윈도우 11에 i5 6세대 스카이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저전력 모델이다시피 배터리가 오래 가지만 성능이 그렇게 막 엄청 고성능을 발휘하는 제품은 아닙니다. 하지만 터보가 2.4까지 들어간 삼성의 좀 기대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지금 나온 제품이랑 스펙은 많이 틀리겠지만 20만원대 가격에서 굉장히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메모리는 지금 8기가 들어가 있고요. 윈도우 11 홈 정품 버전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와이파이, 그 다음에 블루투스 이렇게 가능하고요. 여기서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사운드 조절도 잘 나오고요. 지금 보시면 원래 기존 128기가에서 이제 250기가로 업그레이드 했고요. 사무용에서는 넉넉한 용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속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네이버 들어간다고 했을 때 창은 바로바로 뜨는 편이고요. 생각보다 디스플레이 화질이 괜찮습니다. 들어가서 바로바로 뜨고요. 그 다음에 창을 좀 여러 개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FHD이기 때문에 좀 기사 이런 거 볼 때도 작은 화면에서 좀 여러 개를 볼 수 있어 가지고 좀 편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여기서 이렇게 축소하면 한눈에 다 볼 수도 있습니다. 영상 한번 재생시켜 보겠습니다. 저작권 때문에 오래 틀 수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재생이 되고요. 일단 이 노트북의 장점은 20만원대 가성비로 이제 빠르게 사무용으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일단은 이 제품을 좀 이제 구매를 권장드리는 분들은 좀 이제 저렴한 가격에 나름 빠른 사무용 노트북을 사용하고 싶고 삼성 제품을 사용하고 싶다. 그리고 좀 15.6인치의 대화면을 쓰고 싶다 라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노트북을 열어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쪽보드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쪽보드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오디오바 들어가 있고요. 여기 지금 팬이 생각보다 크게 달려 있습니다. 팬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CPU 들어가 있고, 이 제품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여기 보시면 M.2가 들어갈 수 있는 슬롯이 있고요. 그 다음에 2.5인치 슬롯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2.5인치로 SSD를 넣어놨고, SSD 장착을 해서 용량을 확장을 하거나 여기 장착해서 여기서 이제 C 드라이버로 사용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내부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저희가 한 번 더 청소를 해서 출고가 될 거고요. 지금 보시면 배터리도 swelling도 없고 굉장히 배터리 효율도 좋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빠뜨린 부분이 있는데, 저희 하프북에서 구매를 하시면 초기화 USB 또는 이제 리커버리를 드리는데, 그거를 리커버리를 저희가 설명서는 드리지만 한번 설명을 해볼까 해요. 여기 보시면 하프북 시스템 복원이 존재하는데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예 누르시면 컴퓨터가 재부팅이 되면서 시스템 복구 영역에 진입이 됩니다. 근데 왜 시스템 복구 영역이 필요하냐 라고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할 수 있는데, 내가 사용을 하다가 이제 컴퓨터가 정크 파일이 많이 쌓여가지고 속도가 좀 많이 느려지거나, 아니면 사용하다가 다운로드를 잘못해가지고 바이러스에 걸렸을 때 한 번에 초기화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만약에 이 기능이 있다고 하면 컴퓨터 포맷을 할 일이 거의 없겠죠. 지금 보시면 컴퓨터 복구용 운영체제에 들어와졌고요. 좀 기다리시면 이제 창이 뜹니다. 네, 이렇게 창이 떴고, 지금 복원과 백업이 있는데 복원을 하시면 이제 처음 상태로 이제 돌아가는 거고, 백업을 하시면 내가 지금 가장 최근에 지금 상태로 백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덮어 씌우기 방식인데, 내가 만약에 지금 백업을 한다 그러면 이 번호를 그대로 입력을 하시고 이제 복원을 하시면 가장 최근에 백업했던 시점으로 돌아와요. 근데 저희가 출고할 때 가장 다 초기화되어 있는 상태로 백업을 하기 때문에 나는 굳이 백업이 필요 없다고 하신 분들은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사용하고 계시다가 초기화가 필요하다고 하시면 여기 복원을 누른 다음에 이 번호를 다 입력을 하시면 다 초기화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유용한 기능이 있고요. 저희 하프북에서만 지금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로 비용은 없고요. 여러분들이 나는 USB가 좋다라고 하시면 USB 제공을 해드리고, 나는 이런 리커버리 프로그램이 좋다라고 하시면 리커버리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쓸 수 있는 삼성 15.6인치 사무용 제품 추천드리며, 저희가 신제품이 입고될 때마다 영상을 촬영한 다음에 등록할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